아, 웃겨. 여긴 지금 어디죠?
쌀의 고장
이천. 저희 지금 어디 가죠?
경기도 포천시요.
오늘 기분이 어떠세요? 비 오는데.
매우 안 좋아요.
아, 웃겨.
지금도 머리 자른 지 좀 됐는데 머리가 왜 별로 안 긴 것 같지? 좀 긴 건가?
아니야, 귀엽잖아.
이제 머리 길어야지.
짠. 지금 비 와요. 얘도 비 오고. 그러면 저희는 포천에서 볼게요. 안녕.
야롱!
요로롱?
<laughs> 야롱!
저희는 지금 포천에 도착을 해서 짜잔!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오. 오. 아야. 아, 지금 <laughs> 먹다가 <laughs> 생각나서. 아, 너무 맛있는데? 근데 여기 진짜, 진짜 필라프가 진짜 맛있네요. 그쵸? <laughs> 오는 길 어땠어요? 오는 길?
너무 시골이었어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예, 필라프. 어우, 잘 먹네. <laughs> 삑.
뭐야? <laughs> 한심전.
진짜 고기 사냥 맛이야. 내가 왼쪽이야?
아무데나.
그거 찍고 있어. 안녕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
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우! <laughs> 짜잔. 여기서 바베큐를 할 겁니다. 예쁘죠? 예쁘죠? 헉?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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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,
어, 어. 재밌어요?
얍, 넵. 끝.
<laughs> 어, 선생님 신기하게 생겼어요.
선생님도 봅시다.
아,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야, 찍지 말라고!
야, 너 가까이 오세요. 자, 멀리서 가까이 오세요.
바이.
오, 뭐야, 와 이래 생긴 너?
짠! 저희 바베큐 파티 해요. 바베큐!
예쁘죠? 예쁘죠? 뜸들이는 중이에요. <laughs> 야, 야.
네.
일부러 치우는 것 같아.
어?
일부러 치우는 것 같아.
뭘까?
끝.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
이제 들어와서 먹을 거예요.
들어왔죠?
뿌이. 마저 먹을게요. 뿌잉 뿌잉.
안녕.
안녕.
어,
어, 여기 드레스 막 엄청 엄청 좋아한다.